할렐루야! 2023년 사순절 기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요한복음 묵상하기를 실천하려고 합니다. 시간은 이렇습니다. 3분간 우리가 하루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사순절 예수님의 공생애와 또 십자가 사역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주님께 3분간 기도합니다. 그리고 3분이 지난 후에 우리 요한복음을 한 장씩 공동체 성경 읽기로 성우들이 낭독해 주는 말씀을 통해 들으면서 묵상합니다. 그리고 그 묵상이 끝나면 주님의 기도를 드리고 하루의 순서를 마치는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유롭게 매일매일 8시부터 한 15분 정도의 시간을 우리 주님과 교제하는 그리고 사순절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그런 귀한 시간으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공동체 성경일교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제1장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연받아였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돼 빛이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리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 참빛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을 때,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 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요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요. 내가 누구냐? 모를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나는 아니라, 네가 그 선지자냐, 아니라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그들은 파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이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 일은 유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라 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합니다 내가 봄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라피어 어디 계시오니이까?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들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계바라 하리라 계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빌립은 안드레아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베스에다 살았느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수 있느냐 와서 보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라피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큰 일을 보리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아멘. 주님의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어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공동체 성경 읽기란 무엇일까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우리 검색을 해보시면 더 많은 자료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내일 오후 8시 함께 요한복음 2장 묵상하겠습니다. 주님의 축복이 함께 하길 바랍니다.